또 여포 최강 카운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포에 대한 최강 카운터는 뭘까? 여포가 그렇게 날뛴다는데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 많을 거 아니야. 남들 가는 대로 가면 승리할 수 없어. 그 남들 가는 거를 반대로 가야 이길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셔가지고 난 카운터를 갈 거야. 창덱을 갈 거야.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저도 창덱이라고 생각해요. 창덱 무조건이지. 이 병종상성이 진짜 정말 강력하잖아요. 지금도 보면 뭐 제가 볼 때는 무사시가 확실히 데미지가 좋은데 그 이상으로 화목란이 이제 인기가 있는 이유는 병종상성의 어떤 힘이 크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사실 기병이 한니발 말고는 딱히 없었고 과금로 아니면 한니발 쓰는 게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좀 주력 덱에서의 어떤 티어가 화목란이 좀 높은 결로 좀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인식이 있는데요. 그만큼 결론적으로 병종의 효과가 크다라는 것이죠. 그럼 창병을 갈 건데 창병 중에는 어떤 덱이 좋을 거고 그 창병 덱이 진짜 여포를 딱 카운터를 하겠다면 어떤 모습이 가장 좋을까, 뭐 이런 얘기를 제 내피셜로 한번 또 얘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창덱 중에는 뭐가 있을까요? 카이사르 덱이 있죠. 카이사르 턴제 덱이 있고, 그 다음에 창덱, 반격덱이 있죠. 반격덱은 뭐 좀 모습이 다양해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런데 일단 둘 중에 카이사르 덱이냐 반격덱이냐 둘 다 좋은데, 일단 좀 더 이제 여포를 카운터 친다고 생각하면 반격덱이 좋지 않을까. 그죠? 딱 느낌상으로 봐도 일반 공격을 자주 하는 여포잖아요. 그럼 반격을 자주 할 수 있잖아요. 좋죠. 그러면 가장 좋은 건 뭘까? 그럼 지금 창병으로 있는 애들이 뭐뭐 있는지 좀 봅시다. 그럼 일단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게 리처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레오니다스가 있고, 시즌2에 나온다는 부디카가 있고, 이렇게 있죠. 거기다가 잔다르크, 바르바로사가 있는데, 사실 제가 일반적으로 좀 과금러분들께 추천드렸던 거는 이 모습이었어요. 그러니까 리처드, 부디카, 바르바로사 이랬죠. 그랬는데 저는요, 이거 여포만 딱 카운터 치겠다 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좀 이것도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저는 부디카에 레오니다스에 잔다르크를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 진짜 여포만 카운터 친다면 진짜 이건 너무 가긴 했어. 사실 일반적인 세팅은 뭐 리처드, 부디카, 바르바로사 이렇게 해서 과금러분들은 버티면서 여러 번 전투를 진행하면서 하는 게 좋겠죠. 다대다 전투가 많으니까 바르바로사 들어가서 힐 해주고. 근데 이런 얘기도 많아요. 리처드, 레오니다스, 부디카 이 덱도 좋다. 3반격 창deck 좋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거에서 좀 이제 착안을 해서 진짜 여포만 카운터 치겠다 한다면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봐요. 부디카가 지휘관 스킬이 또 힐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바르바로사의 힐을 부디카가 가져가고, 그럼 왜 리처드를 빼세요 하면은 리처드는 조금 느리죠. 제가 판단컨대는 조금 느리지 않나.
我神仏を尊びて神仏を頼らず。
그냥 딱 여포는 한 3턴 4턴? 요거 안에 이제 쇼부를 보는 덱이잖아요. 빠르게 데미지를 몰아넣는 그런 덱이라서 3턴 4턴 싸울 건데, 그러면 리처드의 그 인장 스택이 다 쌓이기 전에도 전투가 끝나는 거 아닌가?
The heart of a lion beats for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20stack 쌓으려면은 초당 2stack인데,
and it is our duty to unleash its power and embrace our
이거 한번 쓰기도 힘들지 않을까? 이게 또 될라나? 초당 최대 2stack. 일단 그러면 3턴이라 치면 9초죠. 그럼 9번이에요. 그럼 2stack씩 한다 해도 2, 9, 18이에요. 안 되죠. 20stack이어야 되니까. 뭐 이게 이제 저게 되면 성급이 올라가면 16stack이 돼서 겨우 되긴 하는데, 약간 살짝 달랑말랑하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좀 느려요. 느리지 않나? 그리고 병력이 소모될 때마다 이런 건데, 그럴 바에야 맞을 때마다 반격한다는 메커니즘인 레오니다스, 부디카, 잔다르크. 로직이 똑같잖아요. 로직이 똑같아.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쓰면 괜찮지 않을까. 전투 이후에 어떤 회복은 부디카가 이제 지휘기로 힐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스킬들을 반격기만 넣는 거지.
我神仏を尊びて神仏を頼らず。
반격기만 넣어가지고 싹쓸이, 싹쓸이도 빼. 싹쓸이도 빼. 6초마다잖아. 그럴 시간이 어딨어. 불굴의 반격이랑, 또 이게 없네, 근데.
잠깐만요. 반격이라. <laughs> 불굴의 반격의 반격. 요거 이제 소과금러는 요거 승급까지 시켜가지고 나름 쓰는 거지. 반격만 엄청 하는 거야 그냥. 다른 뭐 몇 초 후에 뭐 한다?
Ma mission est des plus essentielles.
뒤는 없어. 뒤는 보지 않고 그냥 가는 거지. 요것도 이제 불굴의 반격이랑 연계태세. 요거 이제 괴멸이라서 조금 별로긴 한데 뭐 이렇게 재밌지 않나요? 바르바로사 지휘관 어때요? 반감인데 초기 에너지도 있고. 오케이. 한번 볼게요.
In den Kampf in Zukunft und Gegenwart.
아, 근데 발바로사는 반격이 없잖아.
Den Schwachen zum Schutz, den Starken zum Trotz.
얘는 힐러잖아. 제 컨셉에 맞지가 않아요. 아니야, 부디카를 써야 돼. 부디카가 핵심이야. 아, 빠진다면 이제 잔다르크 빠지고 저거를 쓴다? 바르바로사? 아니야. 일단 지휘기는 살짝 거들 뿐이고 제가 볼 때 좀 반격기만 넣는 거죠. 부디카 스킬 볼까? 요건 좀 예능이긴 해. 예능이긴 한데 나름 일리 있지 않나요? 한 3초, 4초 뭐 이런 그 초반 딜 포텐셜은 이게 제일 좋을 것 같단 말이죠. 뭔가 뭐 9초 뒤에 뭐 한다, 6초 뒤에 뭐 한다, 인장이 몇 스택 쌓이면 뭐 한다. 되게 좀 느리단 말이지. 사실 근데 창덱의 어떤 컨셉은 그게 맞긴 해. 버티면 버틸수록 강해지는 진국덱 그런 느낌인데 뭐 여포를 카운터 치겠다 한다면 오히려 그 관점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 얘가 일반 공격을 빠르게 많이 하는 그 타이밍은 초반에 이제 집중되어 있으니까 그때 데미지를 많이 줘가지고 상대가 이제 그 진짜 람머스 가갑처럼 초반에 데미지 줄 때부터 그냥 반격 계속 하는 거야. 그러면 좋지 않을까.
Ma mission est des plus
여포덱만을 생각한다면 그게 제일 최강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배반의 창에다가 반격 딱 쓰는 거지. 터질 수 있죠. 각자 개별 스킬이니까. 각자 개별 스킬이니까 이거는. 개별로 계산하는 거죠. 운 좋으면 셋 다 터지는 거죠. 15% 곱하기 15% 곱하기 15%지만 그것도 확률이니까. 뭐 제 생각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저거 뭐야, 반지. 반지는 일단 저거 패시브 반지 하나 껴야 되고, 파괴 반지 보여드리면서 얘기할게요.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테니까. 아, 잠깐만, 계정이 이게 안 되네.
레오니다스 명함도 쓸만하긴 한데 명함은 명함이다 라고 생각해요. 명함은 명함이야. 시간이 지날수록 투자가 안 되기 때문에 레오니다스는. 그치. 뭐 대로 주고 말로 받는다 그거잖아 그냥. 재밌지 않나요? 그런 느낌이고, 반지는 일단 적어드리자면 파괴 반지 하나 껴. 그 다음에 저거 고요한 물 하나 껴. 그 다음 하나 마지막 오소리. 오소리 반지까지 껴가지고 진짜 람머스 돼버리는 거야. 딱 반지도 그냥 여포만 봐. 뭐 파괴의 사자는 뭐 이제 패시브 스킬 데미지가 많이 증가되니까 반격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거든요. 오히려 좋아. 그 딱 반격 스킬들 모두를 이제 효과를 주는 거니까. 사실 뭐 싹쓸이고 뭐고 이런 애들은 반격 딜량 증가가 이제 그러니까 패시브 딜량 증가 요거에 대한 뭐랄까 직접적인 효과를 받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고변산이 같이 되니까 좋은 거지. 아예 파괴 산자 딱 들고 그냥 여기다가 고요한 물 들어가지고 받는 피해 40% 감소 딱 시킨 다음에 스킬 데미지 감소도 시키고, 그 다음에 오소리 딱 끼는 거지. 람머스 있잖아. 람머스. 람머스가 딱 등장. 그러면서 일반 공격 데미지와 추격 스킬 데미지가 31.5%. 그럼 아까 그 40%에다 31.5% 더하면 와, 이걸 어떻게 깨? 어? 겁나 단단해 그냥. 예. 진짜 여포만 카운터 치겠다 하면 요런 조합을 좀 고민해봤습니다. 근데 진짜 일리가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연맹 단위로 아, 우리 이런 덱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덱 해보세요 라고 이제 추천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야 연맹이 강해지니까. 이게 연맹각 그 싱크탱크가 있어요. 연맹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제 아, 다음 시즌은 이런 덱이 좋을 거고 이 덱은 이 조합이 좋을 거다. 아니 이게 나오잖아. 그래서 그게 나왔는데 하필이면 상대는 여포 올인이야. 여포 올인 연합이 오는 거야. 그럼 난 딱 이거 꺼내는 거지 그냥. 아, 이거 들고 그냥 앞에 그냥 서 있어. 그럼 여포 마하고 와서 그냥 지 반격 데미지에 죽고. 재밌지 않겠습니까?
오늘 제가 좀 말을 더듬는데 지금 혓바늘이 나가지고 말할 때마다 계속 따끔거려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요거 실수를 좀 한 게 있어가지고 정정 좀 하겠습니다.
我神仏を尊 び神 仏を
누가 이제 댓글로 이거 알려주셨어요. 제가 글을 잘못 읽었네요.
세상같이 무거이 행동하라.
이게 지금 2번이랑 3번이랑, 그러니까 3성, 5성 이 스킬 효과가 다르더라고요. 회전무패가 주는 책략 데미지랑 회전무패의 데미지 증가 효과, 요걸 제가 잘못 읽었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은 5성이면 좋아. 5성이면 쓸만해. 나중에 샤를 대제 나오고 해가지고 슐레이만 샤를 대제 선덕여왕도 좋지만 이순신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데미지가 꽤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게 발동률이 조금 낮고 고유 스킬이 준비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쉽지 않은 어떤 조합이지만 샤를 대제가 발동률을 높여준다면 이것도 충분히 쓸만한 이순신 장군도 충분히 쓸만한 조합이 되지 않을까. 거기다가 이제 뭐 분신의 선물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진짜 한방 데미지를 크게 주겠다. 가능성이 있다 생각합니다.